예수님은 세상에 오셨고 1년에 한 번씩 오시죠. 그런데 오실 때마다 맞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은 아마 평생 맞아들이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느님이셨지만 저렇게 낮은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이런 말들 많이 하죠. 1년에 한 번 크리스마스 성탄인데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그렇게 설쳐대는지 모르겠다고. 그런데 1년에 한 번씩이나 오시는데도 우리는 그분의 오심을 깨닫지 못한다면 누가 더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그분께서 1년에 한 번씩 오신다고 너무 자주 오시는데도 변하는 게 없다고 투덜거리는 사람이나 아니면 그분이 그렇게 오시는데도 변화되지 않는 사람, 어떤 사람이 정말 더 어리석은 사람일까요? 둘 다 어리석은 사람이죠. 우리에게 매번 기회를 주시는 예수님께서 1년에 한 번씩 오신다는 것은 얼마나 큰 은총인지 몰라요. 새로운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번 기회를 놓치고 다음 기회를 잡아야지 하는 사람은 다음 기회도 잡을 수 없어요. 지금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저렇게 낮은 모습으로 아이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을 분명히 묵상하면서 그분이 어떻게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지 세상에 함께 하시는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어제도 캐롤에 얽힌 이야기를 제가 들려드렸는데 1년에 한 번 성탄이 되면 그 얘기를 반드시 합니다. 그래서 세계 1차 대전 중에 프랑스와 영국군이 서로 대치 상태에서 피를 흘려가면서 굉장히 접전을 벌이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12월 24일이 되어서 이제 잠시 소강 상태가 되었습니다. 서로 총부리를 겨누고 있는데 갑자기 독일군 진영에서 노래가 들려왔죠. 원래는 연합군 진영에서 어떤 그 민속음악 같은 거를 이렇게 연주하면서 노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독일군 그 지역에서 노래를 불렀는데 크리스마스 캐롤이었다는 거죠. 독일어로 된 크리스마스 캐롤을 불렀는데 그것이 바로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이라고 알고 있는 그 곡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곡을 서로 다 알고 있었다는 거죠. 독일군도 알고 있었고 연합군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 그 노래를 부르면서 이제 총부리를 겨누다가 한 독일군 장교가 앞으로 걸어 나오지 않습니까? 크리스마스 추리를 손에 들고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부르면서 나왔는데 아무도 총을 쏘지 못해요. 이쪽에서도 한 명, 두 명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서로 만나서 함께 캐롤을 부르면서 크리스마스 뭘 하죠?
미사를 봉헌합니다. 그냥 캐롤만 불렀던 게 아니에요. 거룩한 미사를 봉헌하면서 서로 하나가 되었다는 거죠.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독일군 군종신부님이었던 신부님이 미사를 봉헌하고 연합군에서도 함께 미사에 참여하면서 말은 다르지만 똑같은 거룩한 미사를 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우리가 왜 이렇게 피를 흘려야 되는지, 그들은 명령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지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러면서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들은 생각했을 거예요. 그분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전쟁이라는 것은 과연 누구의 뜻인가? 이것이 하느님의 뜻인지 아니면 인간의 뜻인지. 하느님께서는 전쟁 속에서도 한국의 캐롤로서 군인들에게 평화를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노래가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죠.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원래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이라는 것은 100여 년 전에 1816년에 한 오스트리아 신부님께서 자기가 첫 부임했던 성당에서 미사를 봉헌하면서, 그곳이 참으로 소박한 성당이었고 소박하게 미사를 봉헌하면서 사람들이 독일어로 된 노래를 부르는 그런 전통을 가진 마을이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감명을 받아서 사제가 된 다음에 첫 번째 성탄 전야 미사를 봉헌하고 나서 영감을 얻은 것을 가지고 독일어로 시를 쓴 거죠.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그것을 잘 알고 있었던 성당 오르간 연주자였고 학교 음악 선생님이었던 프란시스 그루버에게 이것을 건네주죠. 두 분이 굉장히 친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분이 보더니 너무나 이 시가 좋아서 거기에서 곡을 즉흥적으로 붙인 것이 바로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이라는 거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다음에 성탄 때 이 곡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신부님이 갑자기 아프셔서 짤츠부르크로 휴양을 가야 했기 때문에 그래요. 노래는 만들어 놨는데 사용하지는 못했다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신부님이 2년 동안 치료를 받고 완쾌가 된 다음에 두 번째 임지로 간 곳, 성 니콜라오 성당에서, 거기에서 바로 이 신부님께서 그 노래를 신자들에게 알프스 밑자락에 있는 그런 성당이었는데 거기에서 성탄 전야 때 신자들에게 이것을 전해주려고 했죠. 너무나 자기가 감명 깊은 곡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곡을 신자들에게 깜짝 이벤트로 전해주려고 했는데 마침 오르간이 고장나게 됩니다. 그래서 성탄 전야 때 오르간이 빠진다는 것은 좀 뭔가 좀 맥이 빠지는 거죠. 거룩한 성탄 전야에 오르간 소리와 함께 성가대의 찬미 소리가 울려 퍼져야 되는데 이게 빠져버리니까 어떻습니까? 그냥 기타 반주 이런 것으로 하면 분위기가 잘 나지 않았겠죠. 그런데 그렇게 사람들이 실망하고 있을 때 이제 기타 연주로 두 명의 솔로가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을 부르니까 사람들이 실망하고 있다 갑자기 모두 일어서서 환호하면서 박수를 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노래가 너무나 좋으니까 밤새도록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불렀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곡이 점점 전해지게 돼서 많은 사람들이 100년 동안 부르다가 어디에서? 세계 1차 대전에서 바로 독일군과 연합군 사이에서 그런 기적을 일으키게 되었다는 거죠. 참으로 닮지 않았습니까? 처음에 신부님이 이 곡을 지을 때는 정말 소박한 그런 오스트리아에서 소박한 성당에서 그냥 감동받은 그 마음으로 시를 썼고 여기에 곡이 붙여졌고 이것이 오르간 고장난 상태에서 사람들이 좀 뭔가 실망에 빠져 있을 때 소박한 기타 연주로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했고 이것이 점점 퍼지게 되어서 그래서 나중에는 전쟁터에서 기적을 일으켰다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느님께서는 그렇게 일을 하신다는 거죠. 우리는 분명히 믿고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그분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으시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그분은 늘 기적을 일으키세요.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응답하지 않기 때문에, 동참하지 않기 때문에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분은 전지전능하시지만 사랑이 가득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구원받기를 바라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눈에는 무능력하게 보일지 몰라요. 그러나 끊임없이 활동하십니다. 문제는 뭐냐면 내가 응답하지 않으면 이미 심판을 받았다는 거죠. 하느님께서 칼의 심판, 불의 심판을 하지 않으신다고 할지라도 내가 그분을 맞아들이지 못하면 그분 안에서 치유받지 못하고 그분 안에서 위로받지 못하고 그분 안에서 힘을 받지 못하고 이미 뭐예요? 우린 결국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고 그로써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끊임없이 무력하게 우리를 부르시기만 한다는 거죠. 그러나 반드시 끝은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오시는 예수님 안에 머물러야 하는데 예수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조건이 있죠. 그분 안에 머물면 치유받고 그분 안에 머물면 생기를 얻고 기적이 일어나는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 안에 머물 수 있습니까?
돈이 많은 사람? 건강한 사람? 간단해요. 겸손한 사람만이 머물 수 있다는 겁니다. 목동들은 천사의 알림으로 바로 구세주께서 세상에 나신 것을 처음 알았죠. 목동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목동들은 당시 사회로 보면, 사회 계층으로 보면 최하층에 속해요. 그러니까 일을 해야만 간신히 먹고 사는 그런 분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메시아가 오는지 오지 않는지 별 관심이 없어요. 이 밤에도 왜 밤을 지새우고 있었습니까? 양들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아침이 되면 양들을 데리고 나가서 풀을 먹여야 되기 때문에 밤을 지새우고 있었죠. 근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뭐라고 합니까? 만왕의 왕, 이스라엘의 왕이 나셨으니 어서 경배가라고 하니까 목자들이 그 소리를 듣고 경배를 떠나게 되죠. 뜻하지 않는 기쁜 소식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들은 겸손한 존재고 누구에게도 권력을 휘두를 수 없는 그런 나약한 존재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사람들만이 하느님을 맞아들일 수 있다는 겁니다. 옛날에 옛날에 아주 옛날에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한 나무가 있었대요. 이 나무는 자기 관리를 상당히 잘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조금만 있으면 사람들이 와서 나무를 뽑아가는데 이 지역에 사는 나무가 워낙 좋아서 그 나무들 중에 하나를 뽑아가서 왕이 앉는 왕좌를 만드는데 쓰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무들이 다 뽑히기를 원했어요. 이 나무는 다른 나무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고 또 열심히 절제하면서 정말 아름답게 자기 몸을 가꾸어 갔습니다. 그래서 선택되기만을 바랬죠. 그런데 사람들이 와서 선택하는데 다 자기를 지나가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자기가 정말 다른 나무보다 떨어지는 게 없는데 선택받지 못하고 하루 이틀이 지나가니까 너무나 속이 상했어요. 이제 왕의 왕좌를 만들 나무는 다 뽑혀갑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왕비의 왕좌라도, 그러나 거기에도 뽑히지 못했어요. 그리고 왕자의 의자를 만드는데도 뽑히지 못했습니다. 궁궐 아래서 쓰이는 재료를 만드는데 필요한 나무들은 다 뽑혀갖고 홀로만 남았다는 거죠. 너무나 허무했어요. 그동안 내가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데 왜 뽑히지 못할까? 그런데 얼마 안 있다가 허름한 차림의 사람들이 오더니 자기를 베는 겁니다. 나를 어디로 데려가려고 하나? 웬 마구간에 도착해 있는 겁니다. 몸이 이리저리 찢겼습니다. 나중에 정신을 차리고 봤더니 자기가 말구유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더러운 말들이 와서 자기를 툭툭 건드리는데 수치심에 모멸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이제 삶을 완전히 포기하고, 물론 이미 포기된 삶이겠지만 포기하고 나서 아무런 희망도 없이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는데 어느 날 웬 여인과 남자가 들어오더니 자기 주변을 깨끗이 치워요. 그리고 자기 위에 포대기를 깔더니 이내 한 아이가 태어나고 거기에 뉘어집니다. 이게 무슨 꼴인가?
이제는 말이 먹을 여물뿐만 아니라 이제는 웬 아이를 받는 그런 나무가 되었으니 구슬펐죠. 더군다나 행색을 보아하니까 돈도 없는 것 같아, 두 부부가. 그리고 완전히 거지꼴을 해가지고 와서 아이를 낳아서 자기 위에 아이를 떡하니 올려놓으니 기가 막히죠. 그런데 하늘에서 노랫소리가 들리더니 천사들이 내려와서 자기에게 경배를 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이게 무슨 일인가? 천사들이 말하기를 만왕의 왕, 이스라엘의 왕이 여기 나셨네 하면서 경배를 합니다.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원래 자기는 여기 한 왕이 왕의 왕자가 되기를 원했지만 지금 보니까 누가 아련하는? 천사들까지도 아련하는 만왕의 왕, 왕 중의 왕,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위에 올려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무는 그때서야 감동의 눈물을 흘립니다. 내가 판단했는데 어쩌면 내 모든 꿈이 사라졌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보니까 자기 꿈을 훨씬 더 초월한 엄청난 꿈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께 찬미의 노래를 불렀다는, 제가 만들어낸 건지 어디서 들은 건지 전혀 알 수 없는, 제가 묵상하면서 떠올렸는데 이게 어디서 들은 건지 아니면 내가 만든 건지 아니면 떠오른 건지 전혀 알 길이 없어요. 어쨌든 미사 중에 떠올리긴 했는데 그래서 여러분께 그 말씀을 드립니다. 어찌 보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과 너무나 일맥상통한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오셨죠? 정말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죠? 우리가 구유를 저렇게 아름답게 꾸미는 것은 마음의 표현이지 저분이 저렇게 화려하게 나셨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습니까? 그분은 겸손하게 모든 우리의 죄를 짊어져야 됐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의 죄 때문에 세상에 고통이 왔다면, 우리들의 소유욕 때문에 세상에 고통이 왔다면, 이제 저분은 한없이 낮은 모습으로 그 모든 것들을 보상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낮은 모습으로 오셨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분을 알아본 사람들은 그분의 영광에 함께 참여하는 거죠. 어떤 사람이 알아봤다고 했죠? 겸손한 사람이 알아봤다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죠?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겸손한 거예요. 겸손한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저는 뭐 아무것도 모릅니다, 저는 못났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겸손하다는 것은 자신을 낮추는 것인데, 낮춘다는 것은 목적이 있다고 했죠. 겸손의 어원은 흙이라고 했죠. 흙처럼 자신을 낮추는 겁니다. 왜 낮춥니까? 말씀을 듣기 위해서. 말씀을 듣는 자세가 어디 청문회에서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말을 하든지 말든지 이런 자세가 아니라 뭡니까? 말씀하십시오. 종이 듣습니다 하면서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그리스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거죠. 이런 겸손한 사람들은 귀를 기울이면서 뭘 하게 됩니까? 순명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겸손한 사람들의 특징은 뭐다? 하느님의 말씀에 순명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분 안에 머물다 보니까 그분이 어디 오십니까? 내 안에 오신다는 거죠. 나도 하나의 나무가 되어서 그분을 맞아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유가 되고 우리가 그분이 세상에 오신 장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그분께서 오신다면 그때부터는 모든 것들이 그분의 뜻대로 완전히 치유되고 생기를 띠게 됩니다. 우리가 힘들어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슬픔이 있기 때문에, 고통이 있기 때문에, 물론 그렇죠. 그러나 근본적으로 왜 힘들죠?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고 그분과 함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겸손하게 들으면서 순명하면서 머무는 거죠. 그래서 크리스마스에는 뭐 한다? 크리스마스에는 거리에 나가서 밤새 부어라 마셔라 하는 것이 아니라 크리스마스에는 뭐 합니까? 겸손한 마음으로 순명하면서 그리스도의 미사에 참여하면서 주님을 내 안에 모신다는 거죠. 여러분들 오늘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살아왔던 내 마음이 치유될 수 있도록 혹시나 우울함에 젖어서 또는 실패감에 젖어서 절망감에 젖어서 그동안 살아왔다면 내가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 그동안 약을 먹거나 힘들어서 괴로워했다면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그분 안에 머무십시오. 그러나 어떻게? 겸손하게 순명하게 듣는 마음으로 머무세요. 그리고 주님 말씀하십시오. 종이 듣고 있습니다. 당신이 한 말씀만 하시면 제 영혼이 낫겠습니다 하면서 주님 안에 머물게 되면 그때부터 기적이 일어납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주님께서는 무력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무력하게 보이시는 것뿐이죠. 주님의 탄생은 저렇게 낮은 모습으로 오지만 그러나 저분이 세상을 구원하십니다. 이미 그분께서는 활동하시죠. 하느님의 말씀은 세상에 와서 허투루 그분께 돌아가지 않습니다. 반드시 맡은 바 책임을 완수하고 떠나가게 되죠. 말씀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사십니다. 빛이 어둠 속에 오셨습니다. 그러니 그분과 함께 하십시오. 그리스도의 미사에 함께 하십시오. 그분의 말씀을 겸손되이 듣고 순명하십시오. 미사와 말씀과 기도 가운데 온전히 머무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